캠하, 안녕하세요. 캠코난입니다. 요즘 유튜브 채널 보면은 대표 음악 꼭 하나씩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캠코난만의 AI 음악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캠코난의 정체성이 담긴 음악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캠코와 캠코난이 누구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저희는 국내 유일의 공적자산 관리 전문기관 캠코의 온라인 홍보를 위한 제3기 캠코터즈 캠코난입니다. 이런 캠코와 캠코난의 정체성을 가득 담은 음악을 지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챗GPT한테 가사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해 볼게요. 네, 그럼 이제 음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NO AI를 활용해서 가사, 장르, 분위기까지 정하면 음악이 생성됩니다. 네, 고민 끝에 결정하였는데요. 그러면 캠코난의 AI 음악을 지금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계의 희망, 기업의 회생, 공공자산의 관리 개발까지 모두를 위한 캠코. 캠코난 캠코의 가치를 밝혀라. 경제의 해결사 캠코, 캠코 서포터스 캠코난, 가치를 추적하는 팀. 같이 가자 캠코난과 함께.
와, 진짜 캠코난 맞춤 음악 같지 않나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캠코난의 AI 음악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음악은 앞으로 저희 콘텐츠 곳곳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